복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팔정도에서 딱 한 가지만 실천하십시오. 그 한 가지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복이란 우연히 굴러 들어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복이란 스스로 짓고 쌓아가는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복은 어떤 신비한 존재가 던져주는 선물이 아니라 내가 선택하고 내가 실천해서 만들어내는 삶의 결과입니다. 그 복을 부르는 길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하지만 팔정도를 모두 다 지켜야만 복이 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 안에서 딱 한 가지, 지금 여러분이 마음을 정하고 실천할 수 있는 그것만으로도 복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여러분 인생 안으로 들어옵니다. 여러분이 절에 찾아가 부처님께 삼배를 올릴 때 마음속으로 무엇을 빌고 계신가요? 건강입니까? 재물입니까? 아니면 자식의 앞날입니까? 그 모든 것은 실은 한 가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바른 생각입니다. 팔정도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이 바른 생각은 여러분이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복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아주 분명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바른 생각은 복의 씨앗입니다. 그 씨앗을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심는다면 언젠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지만 단순히 좋은 생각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바른 생각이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생각이면서 동시에 내 안의 욕심과 미움을 알아차리는 힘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나에게 상처를 줄 때 그 사람을 미워하고 싶어지죠. 그런데 그 순간 지금 이 생각이 내 복을 막고 있는 건 아닌가 하고 돌아보는 것, 그것이 바른 생각의 시작입니다. 마음속에 일어나는 분노나 질투를 그냥 놔두면 그것이 언젠가 말이 되고 행동이 됩니다. 말과 행동은 곧 업이 되고 업은 복을 쌓을 수도 깎아먹을 수도 있습니다. 복을 바란다면 지금 여러분이 품고 있는 생각부터 돌이켜 보셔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바른 생각을 해치지 않고 돕고자 하며 모든 생명에 자비심을 내는 마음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마음은 특별한 사람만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가족에게, 이웃에게, 그리고 자신에게 어떤 마음을 품고 있었는지를 솔직하게 돌아보는 것만으로도 이미 바른 생각을 향한 문은 열립니다. 복은 그렇게 아주 작고 조용한 문을 통해 들어오는 것입니다. 바른 생각은 기도와 공양 이전에 필요한 준비입니다. 부처님께 절을 하기 전에 먼저 내 안에 어지러운 생각들을 잠시 멈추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복은 그렇게 고요한 상태에서 들어옵니다. 많은 분들이 사찰에 가서 백팔 배를 하고 정성껏 공양을 올리지만 속으로는 아직 욕심과 불안이 가득합니다. 마음이 흐트러져 있다면 아무리 큰 절을 해도 복은 문 앞에서 기다릴 뿐 들어오지 못합니다. 진짜 복은 고요한 마음, 바른 생각이 만들어낸 공명에 이끌려 들어오게 됩니다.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마음속으로 관세음보살을 한번 불러보십시오. 그리고 댓글에 관세음보살이라고 남겨보세요. 여러분의 소원이 성취되기를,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여러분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바른 생각이 시작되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 인생에 복이 들어오는 첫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바란다고 말하지만 실상은 그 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마음속에 바르지 않은 생각이 습관처럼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잘 되면 시기하고 내가 손해보면 분노하고 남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비난합니다. 이런 마음은 마치 복이 들어오려는 문 앞에 거친 장막을 씌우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이 생기려 해도 여러분의 마음이 그걸 받아들일 공간을 내주지 않으면 복은 그냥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바른 생각이란 단순히 착한 마음을 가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생각을 알아차리고 그 생각이 바른 방향을 향해 있는지 점검하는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누군가를 도우려는 마음이 생겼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그 마음 깊은 곳에는 칭찬받고 싶은 욕심이 깔려 있다면 그것은 바른 생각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겉으로는 좋은 일 같아 보여도 마음속 동기가 흐려져 있다면 그 행위는 순수한 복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팔정도에서 바른 생각은 행동과 말, 그리고 삶 전체의 방향을 결정짓는 기준점입니다. 예로부터 부처님은 생각이 바르면 삶도 바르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생각을 가볍게 여기고 말이나 행동만 바로잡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뿌리가 썩은 나무가 곧게 자랄 수 없듯이 생각이 바르지 않으면 그 어떤 수행도 진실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지금 내가 품고 있는 생각이 나와 타인을 해치지 않고 탐욕이나 성냄에서 벗어나 있으며 삶을 향한 진실한 의지를 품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것. 그것이 복을 부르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만 하려고 해도 자꾸 나쁜 생각이 떠올라요. 당연합니다.
누구나 그렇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나쁜 생각을 억지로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일어나는 순간을 조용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분노가 치밀 때 그 분노를 그냥 내버려 두지 말고 지금 나는 화가 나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곧 바른 생각을 실천하는 자세입니다. 알아차림은 생각을 변화시키는 시작점이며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삶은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복은 거창한 계획이나 거대한 선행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은 과장된 자아를 키울 위험이 있습니다. 진짜 복은 오늘 하루 내가 누구를 원망하지 않고 지나갔는가, 어떤 욕심을 내려놓고 하루를 보냈는가, 마음속에 일어난 나쁜 생각을 어떻게 다뤘는가에서 비롯됩니다. 아무도 모르게 마음 안에서 조용히 이루어진 이 작은 변화가 실은 우주를 움직이는 큰 힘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복의 중심에 서 계신 겁니다. 어떤 순간에도 마음이 요동치지 않도록 자신을 단단히 세우는 것, 그것이 바른 생각의 가장 큰 힘입니다. 바른 생각은 삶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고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며 내가 내 삶을 살아가는 방식을 새롭게 정립하게 해줍니다. 이처럼 생각을 다스리는 힘은 곧 운명을 다스리는 힘이 됩니다. 복을 쌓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생각을 지켜보십시오. 그 생각이 복을 불러올지 복을 가로막을지를 결정하는 열쇠는 바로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 바른 생각을 실천하는 삶은 눈에 보이는 즉각적인 변화보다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천천히 드러나는 내면의 변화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그 변화는 절대 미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삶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깊은 전환점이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나는 오늘 하루 어떤 생각을 품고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한다면 그 질문 하나가 바로 복을 여는 문이 됩니다. 스스로의 생각을 들여다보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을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복을 쌓는 첫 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께 기도할 때 간절한 소원을 올립니다. 가족의 평안, 건강, 자녀의 앞날, 경제적인 안정 등 그 마음은 누구에게나 소중하고 절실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인간의 욕망을 다 들어주는 존재가 아니라 올바른 삶의 길을 가르쳐 주시는 스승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바른 삶을 살아야 하고 그 첫 시작이 바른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바른 생각은 곧 부처님께 예를 올리는 가장 깊고 진실한 방식입니다. 말로 하는 기도보다도 내면에서 일어나는 바른 생각이야말로 진정한 발원입니다. 이처럼 바른 생각은 여러분이 올리는 모든 기도와 공덕의 바탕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절에 가서 정성껏 기도하더라도 속으로 누군가를 미워하고 시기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기도는 허공을 맴돌 뿐입니다. 그러나 마음 안에 자비심이 있고 모든 중생이 함께 편안하기를 바라는 생각이 있다면 그 기도는 그대로 복의 씨앗이 되어 삶 속에서 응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세상에는 말로만 복을 구하고 실제로는 복을 멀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그러한 실수를 반복하지 마십시오. 복을 부르고 싶다면 바른 생각을 지금 여기서 실천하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늘 선택의 연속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부터 잠들기 전까지 무수히 많은 생각이 떠오르고 사라집니다. 그중 어떤 생각은 남에게 상처를 주고 어떤 생각은 자신을 낙담하게 하며 또 어떤 생각은 세상을 어둡게 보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그 수많은 생각 중에서 어떤 생각을 선택해야 복이 들어올 수 있을까요? 바로 내 안의 탐욕을 알아차리고 그것을 내려놓으려는 생각입니다. 내 감정을 무시하거나 억누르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그것이 나를 이끄는 방향이 옳은지를 살피라는 뜻입니다. 삶이 힘들고 마음이 지칠 때 사람들은 외부에서 위로를 찾으려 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이해해주고 어떤 말 한마디라도 건네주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진짜 위로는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바른 생각에서 시작된다고. 바른 생각은 나 자신을 정직하게 바라보게 하고 지금 이 삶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를 일깨워줍니다. 그러면 삶은 더 이상 견뎌야 할 무게가 아니라 새롭게 빛나는 기회로 바뀌게 됩니다. 자신의 생각을 가꾸는 일은 마치 정원을 돌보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잡초가 무성하고 어디부터 손대야 할지 막막하지만 하루에 한 번이라도 돌아보고 조용히 손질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그 안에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마음도 똑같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바른 생각을 한 번이라도 떠올렸다면 그 하루는 헛되지 않은 날입니다. 바른 생각을 자주 하게 될수록 삶의 결이 달라지고 복은 서서히 여러분 쪽으로 흘러오기 시작합니다. 그 흐름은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여러분이 직접 만든 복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복을 바라면서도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이란 단순히 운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복은 내가 어떤 존재가 되어 가고 있는지에 따라 따라오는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예를 들어 늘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말과 생각을 지닌 사람에게는 어느 순간부터 좋은 기회와 사람, 상황이 자연스럽게 따라 붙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복은 조건이 맞을 때 흘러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조건의 가장 첫 번째는 바른 생각입니다. 바른 생각이란 누군가가 가르쳐 줘야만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서 이미 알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일상에 치이고 감정에 휘둘리면서 잠시 잊고 있었을 뿐입니다. 누구나 힘든 순간에는 이기적이 되고 자신의 상황에만 몰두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더 의식적으로 바른 생각을 떠올려야 합니다. 이 생각은 나에게 평화를 주는가, 아니면 불안과 불만을 키우는가? 이 짧은 질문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은 깊은 침묵 속에서 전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복을 부르는 바른 생각은 결코 거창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가족을 향해 따뜻한 마음을 품었는가? 타인의 실수를 넓게 이해했는가? 나 자신을 탓하지 않고 다독였는가? 이런 작고 사소한 마음들이 모여 큰 흐름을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을 얻기 위해 특별한 행동이나 거대한 공덕을 쌓아야 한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복은 내면에서부터 조금씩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순간 여러분이 어떤 마음을 품었는지가 바로 복의 씨앗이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든 어떤 위치에 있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방향입니다. 마음이 바른 쪽을 향하고 있다면 늦은 출발이란 없습니다. 바른 생각은 시간을 초월하고 과거의 실수도 덮어주며 미래를 더 밝게 여는 열쇠가 됩니다. 복은 그런 마음에 반응합니다. 마치 맑은 물이 햇빛을 받아 반짝이듯 맑은 생각에는 복이 자연스럽게 비추어집니다.
여러분이 내면을 맑게 비워내는 순간 그 빈자리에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채워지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생각이 여러분의 마음을 스쳐 지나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는 걱정도 있고 원망도 있고 불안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생각을 붙잡지 않고 조용히 흘려보낼 수 있다면 여러분은 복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복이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사람들은 무언가를 더 가지려고 할수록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하지만 바른 생각은 그 반대 방향입니다. 내려놓고 비우고 바라보는 힘입니다. 이 힘은 어떤 물질적인 복보다도 깊은 평화를 안겨줍니다. 바른 생각을 실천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도 조금씩 달라집니다. 내가 먼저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말하면 다른 사람도 그 울림에 반응하게 됩니다. 가정 안에서도 직장에서도 친구 사이에서도 그 한 사람의 바른 생각은 넓은 파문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한 사람이 바뀌면 그 주변이 바뀌고 결국 세상이 바뀌게 됩니다. 복은 나 하나만 잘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모두가 함께 평화로워지는 흐름입니다. 여러분은 그 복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생각만 바른다고 복이 오나요? 그 질문은 매우 자연스럽고 솔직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결과를 중시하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힘을 의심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삶의 모든 행동은 처음에 하나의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한마디 말을 꺼내기 전에 마음속에서는 이미 수많은 판단과 감정이 흘렀습니다. 누군가를 돕는 행동도 상처를 주는 말도 처음에는 모두 하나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생각을 바르게 잡는다는 것은 삶의 뿌리를 바르게 세우는 일입니다. 복은 그 뿌리에서 올라온 잎과 열매입니다. 바른 생각은 외부의 환경과는 크게 관계가 없습니다. 아무리 복잡한 세상 속에 살아도 마음속에 자리를 잘 잡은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똑같은 어려움을 겪더라도 어떤 사람은 원망하고 좌절하지만 또 다른 사람은 그 안에서 감사할 이유를 찾습니다. 그 차이는 삶의 조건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에서 비롯됩니다.
바른 생각을 가진 사람은 복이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않고 복이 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든 공간에는 반드시 복이 머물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자연의 이치입니다. 복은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머물게 하는 것입니다. 복을 억지로 붙잡으려 하면 오히려 멀어집니다. 하지만 조용히 바른 마음을 지키면 복은 스스로 찾아와 여러분 곁에 앉습니다. 마치 새가 조용한 나뭇가지 위에 내려앉듯이 바른 생각 위에는 좋은 인연과 기회가 조용히 내려앉습니다. 복은 여러분이 바라는 것보다 더 조용하고 더 깊은 방식으로 삶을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언제나 내 안의 생각에서 출발합니다. 생각을 돌보는 자만이 삶을 돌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삶을 바꾸기 위해 너무 멀리 가려는 것입니다. 새로운 곳으로 떠나거나 누군가를 바꾸거나 어떤 특별한 기회를 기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는 바로 여기 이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동안 어떤 생각을 품었는지, 그리고 그 생각이 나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일. 이 단순한 성찰만으로도 삶의 뿌리는 서서히 바뀝니다. 그리고 그 뿌리가 바뀌면 언젠가 반드시 삶 전체가 달라지게 됩니다. 바른 생각을 실천하다 보면 때로는 외롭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남들은 편하게 살아가는데 나만 혼자 마음을 지키는 것 같고, 누군가는 억지로 얻은 성공으로 더 많은 것을 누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비교와 시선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진짜 평화와 복이 시작됩니다. 바른 생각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진실한 삶의 기준입니다. 그 기준을 따르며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세상이 인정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은 이미 복의 중심에 서 있는 것입니다. 복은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상태입니다. 마음이 고요하고 주변과 조화롭게 살아가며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머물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복된 삶입니다. 바른 생각은 우리를 그 상태로 이끌어주는 길입니다. 누군가를 이해하려는 마음, 미워하는 생각을 내려놓는 용기, 나의 부족함을 고치고자 하는 다짐. 이 모든 것이 바른 생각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이 마음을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품을 수 있다면 그 하루는 분명히 복된 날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날이 쌓이면 삶 전체가 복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바른 생각은 단순히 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가장 깊은 자비의 실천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바르게 생각하면 그것이 말이 되고 행동이 되며 결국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맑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가족에게 따뜻한 말을 건넸을 때 혹은 친구의 실수를 너그럽게 넘겼을 때 그 순간에도 사실은 바른 생각이 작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무언가 특별한 행동만을 수행이라 생각하지만 진짜 수행은 삶의 매 순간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선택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바른 생각이 단단하게 자리 잡기까지는 반드시 마주하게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과의 정직한 마주침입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자주 자기 합리화에 빠집니다. 이 정도는 괜찮아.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니까 하고 넘기는 수많은 순간들이 마음속에서 바르지 않은 방향을 고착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른 생각을 실천한다는 것은 그 순간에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용기를 내는 일입니다. 나의 욕심, 나의 이기심, 나의 편견을 똑바로 들여다보고 그것이 나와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살피는 것. 이처럼 바른 생각은 늘 나를 먼저 돌아보게 만듭니다. 여러분이 누구이든 어떤 삶을 살아왔든 지금 이 순간의 바른 생각 하나가 과거의 수많은 흐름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그 어떤 업도 그 어떤 습도 지금 이 순간의 올바른 마음으로 돌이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며 여러분이 절에 찾아가 두 손 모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공양을 올릴 때, 향을 피울 때, 염불을 올릴 때 그 행위가 진실해지는 것도 결국 그 중심에 바른 생각이 자리하고 있을 때입니다. 삶이 어지럽고 혼란스러울수록 우리는 더욱 조용히 마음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소음 속에서도 고요를 찾아야 하고 혼잡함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바른 생각은 그런 힘을 줍니다. 지금 여러분이 삶에서 마주하고 있는 어떤 갈등이나 어려움이 있다면 잠시 멈추어 서서 묻는 것입니다. 나는 이 상황을 바르게 보고 있는가? 내 마음은 지금 어디를 향해 있는가? 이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감정을 가라앉히고 본질을 꿰뚫게 하며 결국에는 문제를 넘을 수 있는 지혜로 이어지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인생이 왜 잘 풀리지 않는지 고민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착하게 살았는데도 여전히 일이 막히고 마음이 편치 않다고 합니다. 그럴 때는 외부를 탓하기보다 조용히 내 안의 생각을 돌아봐야 합니다. 혹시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깊숙이 남아있지는 않은지, 지나친 욕심이 판단을 흐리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를 믿지 못하는 두려움이 바른 길을 가로막고 있지는 않은지 말입니다. 바른 생각은 그 모든 흐트러짐을 다시 제자리로 돌리는 중심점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실천이 누구에게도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바른 생각은 조용한 곳에서 홀로 지켜지는 마음의 연습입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그 마음은 반드시 삶을 통해 드러나고 그것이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여러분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내면의 소리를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간다면 그것이 바로 가장 깊은 수행이자 가장 큰 공덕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 조용한 다짐 하나, 그 바른 생각이 바로 복이 머무는 자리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바른 생각이 단순한 마음가짐이 아니라 삶을 이끌어가는 가장 깊은 뿌리임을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이 마지막 단계에서는 여러분이 진정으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향을 짚어보려 합니다. 아무리 좋은 가르침도 실제 삶 속에서 실천되지 않으면 그저 지나가는 말에 불과합니다. 바른 생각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스스로의 삶에서 이 생각을 어떻게 살아낼 것인지에 대한 물음이 남아 있습니다. 하루 중 단 삼 분이라도 좋습니다. 눈을 감고 지금 내 마음 속에서 가장 자주 떠오르는 생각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그 생각이 나에게 평온을 주는가, 아니면 불안과 조급함을 일으키는가? 그 생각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는가, 아니면 따뜻함을 전하는가? 그리고 무엇보다 그 생각이 내가 바라는 삶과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정직하게 답해 본다면 그 자체로 이미 바른 생각의 수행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러한 점검은 단지 명상의 시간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가족과 식사할 때, 일을 할 때, 길을 걸을 때 모든 순간이 수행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 대화를 나눌 때 내 말이 그 사람을 편안하게 할까? 아니면 내 생각을 관철시키려는 마음은 없는가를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이미 마음은 다른 진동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바른 생각이 말과 행동에 스며들면 삶 전체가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지고 복은 그 여백에 고요히 스며들게 됩니다.
우리는 흔히 복을 멀리서 찾아 헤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언제나 말했습니다. 모든 진리는 내 안에 있다고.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바른 생각이, 나의 바른 마음이 복이 되어 다시 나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서 맑고 선한 생각이 솟아오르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복입니다. 이 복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어떤 조건도 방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삶의 외부가 아니라 여러분 안에서 피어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대본의 마지막에 이르렀습니다. 더는 무언가를 외부에서 찾을 필요도 복을 억지로 만들 이유도 없습니다. 단지 오늘 하루를 바른 생각으로 시작하십시오. 화가 날 때도 지칠 때도 슬플 때도 잠시 멈추고 이 질문을 해보는 것입니다. 지금 내 마음은 바른가? 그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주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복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작고 조용하게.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이 글을 읽으며 떠올리고 있는 그 생각이 복입니다. 그리고 그 복이 여러분의 삶을 더 깊고 단단하게 이끌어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자신 안에 맑은 생각 하나를 지켜내기 위한 작지만 위대한 결심을 해보십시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반드시 복은 여러분을 만나러 올 것입니다.